립스틱 같은 색조 화장품 매출이 많이 줄었었는데 이제 마스크를 벗는다고 하면 떨어진 만큼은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
근데 이게 문제는 아모레퍼시픽이 색조 화장품에 강한 브랜드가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종목 아모레퍼시픽인데요. 저보다는 아무래도 노미님이 좀 더 잘하시는 회사 아닐까 싶습니다.
뭐 짱코 그루밍족 아닌가요?
<laughs> 그루밍족이라고 하기는 너무 부족하고요. <laughs>
뭐 화장품 브랜드 많이 알긴 하죠. 아모레퍼시픽이 아무래도 대표적이니까 아모레퍼시픽 제일 상위 라인이 아모레퍼시픽이라는 브랜드도 있어요. 그리고 뭐 설화수 있고 뭐 그 밑에 라네즈, 뭐 우리 이니스프리 이런 거 해가지고 다 알만한 기업들 많이 있죠.
라네즈.
네.
저는 사실 화장품에 대해서 뭐 노미님만큼은 잘 모르지만 저는 오늘 아모레퍼시픽 다뤄볼 건데요. 오랜만에 제가 안 산다 뽑았고요.
저는 산다 입장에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근데 오늘 쉽지 않을 것 같아.
<laughs>
<laughs> 느낌이 온다. 쉽지 않을 것 같아.
아, 참.
주가 어떤지부터 말해주시죠.
네, 그 아모레퍼시픽 주가가 올 들어서 되게 큰 폭으로 올랐다 내렸다를 지금 반복하고 있는데요. 오늘 방송 촬영일 기준으로 16만 1,000원 주가 기록했고요. 이게 연초에 지금 딱 비슷한 가격대 16만 원대에서 시작을 해서 1월에 1년 중에 최저가를 찍었고요. 14만 4천 원까지 내려갔다가 이게 리오프닝 기대감 이제 막 올라오면서 2월 말에 최고가인 19만 원까지 올랐어요. 그런데 이게 지금 뭐 중국 상해의 뭐 고강도 봉쇄나 이런 것 때문에 다시 많이 빠진 상태입니다.
근데 사실 오늘 저희가 그냥 굳이 아모레를 고른 거는 리오프닝 수혜주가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아무리 그래도 이 마스크를 벗으면 우리 화장 안 했잖아요. 입술 안 발라도 되잖아요. <laughs> 그리고 화장을 하면 마스크에 화장이 그렇게 묻는다. 그래가지고 화장 되게 하기 싫은 그런 상태였는데 이제 실외에서는 마스크 좀 벗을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 나오더라고요. 다음 달부터는 실외에서 마스크 벗는 거 검토하겠다.
그렇죠. 코로나19 확산 따라서 사실 화장품 수요 사실 되게 줄었잖아요. 그 노미님 말씀하신 것도 그렇고 저 같은 경우에도 사실 마스크 쓰고 나갈 때 식사 약속 없으면 면도 안 하고 했거든요. 제 여자분들 똑같은 거 아닐까 싶은데 코로나19 확산이 시작되면서 원래 2019년 말에 국내 화장품 소매 판매 매출이 3조 원이 넘었었는데요. 이게 2020년에 2조 원 밑으로까지 추락을 했습니다. 이게 그렇죠.
전체 시장이 그랬다는 거죠.
전체 시장이. 그래서 전년 대비 30%가 감소를 했던 건데 이게 2021년부터는 그래도 이게 조금씩 늘어났어요. 근데 문제는 이게 늘어나는 게 2020년에 떨어졌던 거를 회복하는 그 기저효과 이상은 안 되는 계속 그런 모습을 보여와서 이게 특히 이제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2021년 2월에 코로나 백신 접종 사람들 시작했잖아요. 이제 백신 접종 막 시작을 하면서 전체 소매 판매는 늘었는데 화장품만 의류나 신발이나 이런 거랑 다르게 조금 부진한 그런 상황이 계속 유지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실 우리가 화장품이 막 메이크업 하는 것만 화장품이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 로션, 뭐 클렌징 이런 것도 다 화장품이잖아요. 근데 코로나 때 샴푸도 잘 안 팔렸다고. 왜냐면 밖에 안 나가니까 잘 안 씻는 거야.
안 나가니까.
아예 안 씻으니까 뭐 클렌징이나 이런 걸 하고 그 위에 클렌징을 해야 로션을 바르는데 그걸 안 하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화장품이 많이 줄었던 건데.
저희가 사실 노미님이랑 예전에 한번 큰 회식에서 한번 확진자가 나와서 그때 당시에는 자가격리 규정이 굉장히 좀 빡셀 때라 2주 가까이를 자가격리를 저희 한 적이 있잖아요.
아, 그쵸. 같이 카트라이더 하고.
같이 카트라이더 하고. 저는 그때 열흘 좀 넘게 자가격리를 하면서 머리를 감았던 게 같이 줌으로 술 마실 때만 <laughs> 머리를 감고, 그러니까 당연히 샴푸, 뭐 화장품 당연히 매출이 줄 수밖에 없겠죠.
그쵸. 그러니까 많이 줄었는데 그렇다고 생각해 보면 마스크를 쓰고 밖에 나가는 게 많아진 것도 화장품한테 플러스 요인이고 이제 거기다가 마스크를 벗게 되면 진짜 우리가 생각하는 색조 화장품 화장을 하게 되니까 그거는 올라올 수밖에 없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은 들기는 해요. 특히 기초 화장품은 어쨌든 그래도 조금 집에서 뭐 촉촉하게 바르고라도 하는데 색조 화장품 같은 경우 특히 립스틱은 아예 거의 안 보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립스틱 같은 색조 화장품 매출이 많이 줄었었는데 이제 마스크를 벗는다고 하면 떨어진 만큼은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이게 문제는 아모레퍼시픽이 색조 화장품에 강한 브랜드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사실 아모레 같은 경우는 뭐 저도 이제 뭐 브랜드들 이번에 공부를 하면서 실제로 제가 생각보다 많이 썼던 브랜드들도 있고 아닌 것도 있는데 이게 전부 다 기초 화장품이 강한 브랜드들만 있다 보니까 이게 과연 아모레가 그런 마스크를 벗는 이 마기꾼에서 사람들이 탈출을 하면서 과연 이 효과를 누릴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드는 거죠.
그럼에도 어쨌든 화장품이 올라올 수 있다라는 거는 아, 힘드네.
<laughs>
<laughs> 맞는 것 같고 또 우리나라도 우리나라인데 해외에서 지금 미국은 사실 마스크 안 쓰고 밖에서 돌아다닌 지 꽤 됐고 유럽도 먼저 우리보다 풀리는 모양새잖아요.
예.
근데 거기서 이제 아모레퍼시픽이 해외에서는 조금 더 빨리 실적이 올라올 수 있다 이런 얘기들은 나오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게 아모레퍼시픽이 어쨌든 간에 대표적인 그 K-뷰티 기업이라는 거 저도 인정을 합니다. 제가 예전에 프랑스에서 교환학생을 한 적이 있었는데 잘 못합니다.
프랑스어도 잘하잖아요. 잘합니다. 엄청 잘해요.
잘 못하고요. 어쨌든 제가 이 불란서 교환학생, 유학생 시절에 그때 그 세포라 매장들이 동네에 있었어요.
아, 세느강변에서 바게트 좀 뜯던 시절?
바게트 좀 뜯던 시절, 돈이 없어서 바게트만 먹던 시절에 그때 이제 세포라 같은 데 매장에 갔는데 K-뷰티 섹션이 있는 거예요.
전 그게 너무 충격적이었거든요. 아, 이게 한국 화장품이 이 정도구나.
아, 진짜로 한국 화장품 브랜드만 모여있는 섹션이?
아예 모여있는. 근데 뭐 그때 토니모리 시작으로 해갖고 아모레퍼시픽도 들어오고 하고 아예 한 섹션 전체를 그렇게 한국 화장품으로 했는데, 이게 문제는 아모레퍼시픽이 뭐 미국이나 유럽에서 매출이 늘어난다고 하더라도 지금 전체 매출에서 중국의 비중이 너무 크다는 건데요. 이게 숫자를 보면 중국 매출 의존도가 35%입니다. 근데 이게 또 면세 매출이 굉장히 비중이 크잖아요.
그렇죠.
아모레퍼시픽의 그 면세 매출 대부분이 중국향 매출이라는 거를 감안을 하면 전체 매출의 58%를 중국에 의존을 하고 있다. 과연 뭐 미국, 유럽에서 이게 리오프닝 기대감이 반영이 돼도 이게 될까?
아, 그게 뼈가 아픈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중국에 내다 파는 것도 내다 파는 건데 중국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와서 원래 면세점 통해서 사주던 거 그거까지 포함하면 한 60% 된다라는 건데 이게 좀 간단치 않은 게 원래 2월 정도면 봉쇄 풀릴 줄 알고 우리도 그때 그래서 아모레 살짝 기대감으로 올라왔었던 거잖아요. 근데 봉쇄가 계속되고 있는 것만은 사실입니다.
이게 아모레 하면 사실 뭐 말씀하셨던 것처럼 중국 지금 현재 상황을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는데요. 전에 저희 대한항공 편에서도 언급을 했잖아요. 이게 상해 지금 고강도 봉쇄, 이게 중국 정부의 제로 코로나 정책 때문에 그런 건데, 참 전 이 정책 참 이게 어떻게 되나 싶어요. 그러니까 한 명만 나와도 도시 전체를 봉쇄하는 수준의 정책을 펼치는데, 이게 2020년 초반에 코로나 처음 나왔을 때 코로나 원산지 우한에서 <laughs> 그때 우한 인구가 1,100만 명이더라고요. 근데 우한을 76일 동안 봉쇄를 하고, 근데 그때 중국 경제가 엄청나게 부진을 했거든요. 아니 완전히 활동을 못하게 했으니까. 근데 지금 상해를 봉쇄를 했는데 상해 인구가 2,600만 명이더라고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인구 절반 정도가 완전히 집 밖으로 나오지도 못하는 그 정도의 봉쇄 상황이다 보니까, 그리고 뭐 사실 상해라는 도시 뭐 워낙 상징성 있는 도시잖아요. 이게 뭐 도시에서 뭐 GDP 뭐 아니면 1인당 가처분 소득, 소비 지출 규모 압도적으로 큰 도시인데 상해가 완전히 락다운이 돼 있다? 이거 아모레 입장에서는 좀 쉽지 않겠죠.
맞아요. 당분간 쉽지 않은 이슈인 거는 맞는데 근데 그냥 뒤집어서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요 중국의 고강도 봉쇄가 평생 갈 거냐?
음,
요거에 대해서는 한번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뒤집어서 지금보다 더 강하게 봉쇄를 할 수 있을 거냐?
음.
에 대해서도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바닥인데 요 상태가 조금 더 길어졌다는 거는 악재긴 한데 어쨌든 요거보다 더 나빠질 순 없어요. <laughs> 이거보다 더 최악일 순 없다. 봉쇄가 좀 더 완화되는 방향밖에 안 남았지 이거보다 더 악화될 수 있는 가능성은 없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좀 들긴 합니다.
그쵸. 근데 이게 제로 코로나 정책이라는 거 자체가 저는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금방 없어지지 않을 것 같은 게 중국이 사회주의 국가라는 특성도 있고요. 뭐 지금 당장 베이징에서도 한 구를 통째로 지금 봉쇄를 들어갔다고 하더라고요. 상해도 그런 식으로 해갖고 도시 전체를 봉쇄를 했는데 이 한 구 인구가 350만 명이더라고요.
역시 클래스가 달라. <laughs>
그러니까 부산 인구 정도 되는 건데 이게 전수검사 결과에 따라서 이 베이징 전체를 봉쇄할 수 있는 상황이다. 그래서 이게 단기적인 이슈로만 볼 수는 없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사실 이니스프리도 많이 문을 닫기는 했죠. 그 이니스프리가 워낙 중국에서 그 윤아 딱 모델로 해가지고 내세워서 <laughs> 리액션이 좋은데?
그렇죠. 유나, 역시 K 걸그룹. 네, 유나, 예.
<laughs> 네. 그래서 대대적으로 매장도 많이 늘리고 마케팅을 많이 했는데 이니스프리 매장 수가 한때 중국에 이제 800개까지 많았다고 하는데 그 1월 기준으로 많이 닫았습니다.
그렇죠.
중국 판매점 80% 문을 닫았고 거의 다 정리를 해서 연말까지는 한 140개까지 줄이겠다. 그러니까 거의 5분의 1 가까이 줄어드는 건데, 그래서 중국 법인 매출이 작년 대비해서 65% 정도 줄 거라고 생각은 듭니다. 근데 이제 매출도 줄어들지만 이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것도 뒤집어서 사실 800개가 되는 매장을 지금까지 유지를 하려면 얼마나 돈이 많이 들었겠습니까?
그렇죠.
그 부동산 인건비, 뭐 임대료 많이 들었을 텐데 그 고정비를 줄일 수 있다. 그러니까 구조조정의 효과가 나타나는 일이 남았다라는 점을 그나마 긍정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런 식으로 이니스프리뿐만 아니라 오프라인 매장을 좀 정리를 하고 아모레가 온라인으로 구조조정을 하는 단계에 와 있기 때문에 이 구조조정이 끝나면 다시 실적이 반등할 수 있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거든요. 박현진 신한금융투자연구원님 리포트를 보니까 올해 온라인 매출 비중이 한 47%까지 높아질 거다 이렇게 보고 있더라고요.
사실 뭐 중국에 대한 과도한 매출 의존도 이런 거가 이 K-뷰티 이 산업 전체가 좀 기로에 서 있다라고 분석을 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아예 아모레 문제뿐만 아니라 한국의 화장품 붐이라는 거 자체가 좀 꺼지는 거 아니냐.
그렇죠. 2010년대 초부터 사실 한국 화장품 브랜드들 확 컸잖아요. 이게 다 아시아 기반으로 뭐 중국 말할 것도 없고요. 뭐 일본, 대만, 태국. 제가 대학교 1학년 때 처음으로 대만 배낭여행을 갔는데 전 너무너무 놀랐던 게 길거리 한국 화장품 로드샵밖에 없더라고요. 전 그래서 와, 이게 이 정도구나라는 걸 그때 되게 뼈저리게 느꼈는데, 그런 뭔가 중저가, 퀄리티에 비해서는 가격이 싼 요런 화장품으로 계속 이제 아시아 중심의 거를 넓히고 한류 열풍의 붐을 타갖고 성장을 했는데, 이제 과연 그런 한류에만 기댈 수 있을 것인가.
근데 이제 아모레 저력을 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는 점은 그 혹시 쿠션 팩트라는 걸 아시나요?
쿠션 팩트 모릅니다.
쿠션 팩트 뭐냐면 원래 예전에는 이렇게 왜 우리가 화장품 이렇게 열어서 톡톡톡 톡톡톡 치는 거, 요게 가루로 된 거, 그러니까 건조한 거밖에 없었어.
네.
뭐 파우더 이런 걸로만. 근데 아모레퍼시픽이 제일 처음으로 만든 게 뭐냐면 이 안에 스펀지가 들어있어가지고 이걸 이렇게 누르면 촉촉한 이 파운데이션이 여기 묻어나오는 거예요. 이거 여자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근데 요게 이런 제형 자체를 만든 게 아모레퍼시픽이 처음이에요. 이 쿠션 팩트라는 거를 아모레퍼시픽이 처음 만들었고 이게 너무 잘 팔리니까 다른 외국계 브랜드, 우리 백화점 브랜드 지금은 안 파는 데가 없거든요.
아, 다 그렇게.
이거를 다 만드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너무 잘 팔리니까. 어느 정도 급이냐면 이를테면 한 화장품 회사가 그냥 뭐 립스틱이라는 카테고리 자체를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런 급이에요. 그러니까 립스틱 중에서 색깔 하나를 예쁘게 뽑아서 이게 히트했다 이 정도가 아니라 어떤 화장품 카테고리라는 거를 하나 만들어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으로 치면 어느 게임 하나 총게임이라는 게임 하나를 히트시킨 게 아니라 총게임이라는 장르를 만든 거야. 뭐 거의 그런 급입니다. 아모레퍼시픽이 이런 정도의 저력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요 저력을 무시하기는 어렵지 않을까, 이런 내공을.
그렇긴 한데요. 이게 제가 뭐 굉장히 뭐 계속 중국 얘기를 해서 뭐하지만 이게 아모레퍼시픽이 일단 매출 자체가 거의 절반 가까이가 이제 중국에 의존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건데, 이게 특히 면세 매출 같은 경우 있잖아요. 아까 노미님도 얘기를 했지만 이게 우리가 생각했을 때 면세 쇼핑 이러면 우리 해외 나가기 전에 뭐 앱으로 미리 좀 주문 좀 하고 근데 면세품 수령하거나 아니면 이제 비행기 기다리면서 면세점 들어가서 막 괜히 하고 막 괜히 달러로 결제하고
아, 너무 그립다. 하고 싶다.
그립죠. <laughs> 이제 이런 것만 생각을 하는데 정작 한국 면세점들에서 매출을 이제 비교를 해보면 일단 출국장에서 사는 비중, 우리처럼 뭐 거기서 수령하거나 그 매장 들어가고 뭐 립스틱 하나 사고 뭐 괜히 목베개 하나 사고 이러는 거 비중이 1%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한국 사람들이 사는 건 그 정도밖에 안 된다.
그렇죠. 그러니까 전체 비중에서 시내 면세점, 다 중국인 따이궁이라고 하죠. 보따리상들이 사가는 비중이 94%고, 이게 심지어 그래도 면세 매출에서 우리가 나가면서 사는 것도 있고 하니까 전체 매출에서 한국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예전에는 17%, 그러니까 외국인의 비중이 83%였는데 이게 95%까지 늘었다는 거예요. 한국인은 못 나가고 따이공들은 이거 보따리 장사를 하기 위해서 계속 들어오기 때문에 비중은 늘어나는. 그래서 이렇게 과도한 중국에 대한 의존도 이런 걸로 과연 K-뷰티가 뭔가 우리가 아는 뭐 로레알, SK2 이런 회사들이랑 과연 전 세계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드는 거죠.
근데 그거는 이제 한국 사람들이 여행 가면은 다시 바뀔 수 있겠네요.
면세점 비중.
그러면 난 이제 면세점 가가지고 나는 엄청 사야지 또. <laughs> 물론 중국 사람들한테 못 미치겠지만 열심히 사야죠.
못 미치겠지만, 예.
근데 그런 점에서 또 요새 화장품 업계, 그러니까 아모레퍼시픽뿐만 아니라 LG생건도 이런 K-뷰티의 뭔가 한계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이런 점들을 깨기 위해서 해외 기업들도 많이 인수를 하고 또 작은 중소 색조 업체들 많이 올라와서 그런 데들도 M&A를 요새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렇죠.
뭐 2020년에 호주 브랜드 레셔널 그룹 지분 50% 가까이 인수하고 21년에 작년이네요. 코스알엑스 지분 40% 인수하고 그러니까 헬스케어 스타트업에도 뭐 지분 투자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좀 사업 영역을 늘려나가고 있다. 뭐 이런 점도 좀 눈여겨볼 만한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게 또 아모레퍼시픽의 valuation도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인 것 같은데요. 이게 아모레퍼시픽의 12개월 선행 PER이 38배. 근데 이게 어떤 증권사 리포트 보면 이게 PER을 뭐 50배로 잡고 목표 주가 산출한 것도 있더라고요.
이게 LG생건 같은 경우는 17배고 에스티로더는 35배 정도인데 이게 업황도 안 좋은데 사실 비싸기까지 하다는 거 투자자 입장에서 매력 찾기 쉽지 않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비싸다. 알겠습니다. 한 줄 요약해 보시죠. 저부터 할게요. 그래도 지금보다 많이 쓴다. 그러니까 중국이 좀 미진하긴 하지만 그래도 언젠가는 지금보다 많이 쓴다. 그러니까 수요는 회복된다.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5천만이 예전보다 많이 쓴다고 15억이 안 쓰는데 100일 수 있을까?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중국이 풀리지 않는 한 한국 화장품도 올라오기 어렵다.
네. 한국에서 아무리 많이 팔아도 의미 없다.
아, 제가 아무리 많이 사봤자 <laughs> 갑자기 눈물이 날 것 같네요.
아, 그렇네요.
<laughs> 오늘 그럼 저희는 여기까지 정리를 하고 다른 좀 궁금한 종목 있으시면 댓글로 많이 달아주시고요. 저와 짱쿠가 열심히 분석해서 산다 안 산다 입장을 나눠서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